competition 경제 대회 competition 경제 대회 competition 경제 대회 voyage 항해 여행 파니아다 voyage 항해 여행 파니아다 voyage 항해 여행 파니아다 feast 축제 행렬 잔치 feast 축제 행년, 잔치, feast, 축제, 행년, 잔치. boast, 자랑하다, 가지고 있다, 자랑. boast, 자랑하다, 가지고 있다, 자랑. boast, 자랑하다, 가지고 있다, 자랑. resource, 자원, 수단. resource, 자원, 수단. resource, 자원, 수단. foundation 제다 기반 근도 설립 foundation 제다 기반 근도 설립 foundation 제다 기반 근도 설립 damage 손해 피해 해치다 damage 손해 피해 해치다 damage 손해 피해 해치다 situation 상황 위치 situation 상황 위치 situation 상황 위치 열정, 흥리. passion 열정 흥미 passion 열정 흥미 passion 열정 흥미 activity 활동 행위 activity 활동 행위 activity 활동 행위 트라이엄 승리, 이기다, 성공. 트라이엄 승리, 이기다, 성공. 트라이엄 승리, 이기다, 성공. 인스트 기구, 악기. 인스트루먼 기구, 악기. 인스트 기구, 악기. 프로젝트, 프로젝트, 과제, 계획, 계획하다. 프로젝트. 프로젝트 과제 계획 계획하다 Project. 프로젝트 과제 계획 계획하다 Sc 조거, 조거, sculpture 조각 조각하다 s c u l 조각 조각하다 s c u l 조각 조각하다 funeral 장례식 장례일 funeral. 장례식 장례일 funeral. 장례식 장례일 mystery, 신비, 불가사의 추리소설. m y s t 신비, 불가사의 추리소설. m y s t 신비, 불가사의 추리소설. horizon, 수평석, 지평선. h o r i 수평석, 지평선. h o r i 수평석, 지평선. wage, 잉크, 급여. Warge. 임금 급여 wage 임금 급여 appetite 식욕 성향 입맛 a p p e t 식욕 성향 입맛 a p p e t 식욕 성향 입맛 stress 강조 압박 스트레스 강조하다 stress 강조 압박 스트레스 강조하다 s t r e 강조 아빠 세트라스 강조하다 competition 경제 대회 competition 경제 대회 competition 경제 대회 voyage 항해 여행 항해하다 voyage 항해 여행 항해하다 voyage 항해 여행 하다 feast 축제, 행년, 잔치. Feast. 축제, 행년, 잔치. Feast. 축제, 행년, 잔치. Boast. 자랑하다, 가지고 있다, 자랑. Boast. 자랑하다, 가지고 있다, 자랑. Boast. 자랑하다, 가지고 있다, 자랑. resource 자원 수단 resource 자원 수단 resource 자원 수단 foundation 제다 기반 근도 설립 foundation 제다 기반 근도 설립 foundation 제다 기반 근도 설립 damage 손해 피해 해치다 damage 손해 피해 해치다 damage 손해 피해 해치다 situation 상황 위치 situation 상황 위치 situation 상황 위치 passion 열정 흥미 passion 열정 흥미 passion 열정 흥미 activity 활동 행위 activity 활동 행위 a c t i v i 활동 행위 승리 이기다 성공 t r i u m 승리 이기다 성공 t r i u m 승리 이기다 성공 i n s t r u 기구 악기 i n s t r u 기구 악기 i n s t r u 기구, 악기. p r o j 프로젝트, 과제, 계획, 계획하다. p r o j 프로젝트, 과제, 계획, 계획하다. p r o j 프로젝트, 과제, 계획, 계획하다. s c u l 조각, 조각하다. 스 c u l 조각, 조각하다. 스 c u l 조각, 조각하다. f u n 장례식, 장례일 funeral 장례식, 장례일 funeral 장례식, 장례일 mystery 신비, 불가사의 추리소설 mystery 신비, 불가사의 추리소설 mystery 신비, 불가사의 추리소설 horizon 수평선, 지평선 horizon 수평선 지평선 horizon 수평선 지평선 wage 임금 급여 wage 임금 급여 wage 임금 급여 appetite 식욕 성향 입맛 appetite 식욕 성향 입맛 appetite 식욕 성향 입맛 stress 강조 아빠 스트레스 강조하다 스트레스 강조 아빠 스트레스 강조하다 스트레스 강조 아빠 스트레스 강조하다